쉽고 재미있게 실천하는 제대로 된 건강정보 오늘의 선루션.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따봉.
네.
여러분 잘 지냈어요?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제 전공 분야, 뭔지 아세요? 제 전공이?
피 맑게 하는 거 불고 <laughs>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맞습니다. 제가 이제 피해독과 체온 상승을 통해서 쓰리고질환, 고혈압, 당뇨, 고지혈을 예방 치료하는 그 전문가거든요. 오늘은 그래서 고혈당, 당뇨에 관한 선루션을 준비했는데요. 특히 오늘은 당뇨 스파이크, 갑자기 혈당이 치솟는 현상을 예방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요즘 날씨가 좋아지면서 나들이 또 가시고 외식 가시는 분들 참 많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혈당 치솟을 것 같아요, 박사님. 맞나요?
그 사실 일부에서는 저도 깜짝 놀란 통계인데, 당뇨 인구가 우리나라 5천만 명이거든요. 인구 5천만이 조금 안 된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당뇨 환자를 몇 명으로 보느냐 하면은 제가 책을 낼 때만 해도 한 600만에서 800만이었는데, 근래에는 이제 당뇨도 당뇨 환자가 있고 당뇨 전 단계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근래 이제 당뇨 인구 2,500만 명.
그렇게나요?
그런데 이건 너무한 것이, 우리나라 인구가 5천만이 안 되는데, 그럼 어린애들은 당이 별로 없잖아요.
네. 그럼 성인들은, <laughs> 대부분의 성인들은 당뇨인가요?
그러면 그렇죠. 뭐 50 이상 되는 사람들이 우리나라 인구 중에서 한 2,500만 명 전후가 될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그러면 다 당뇨라는 거예요.
아니면 당뇨 전 단계이거나 그런다는 건가요?
그렇죠. 당뇨 아니면 당뇨 전 단계. 이거요. 한번 우리가 고민이 됩니다. 왜 그러냐니까 생활 습관의 개선과 자연치유법으로 사실은 2,500만 명 중에 한 90에서 95% 제가 볼 때는 이상은 관리가 가능해요. 음식하고 생활습관, 스트레스 되는데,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걸 너무 쉽게 생각해서 뭐 체니까 당이 높다, 얼마인지도 물어보지도 않아.
스스로, 네.
아, 당뇨입니다 해가지고 처방받아서 먹게 되면 진짜 당뇨 환자, 그때부터 당뇨 환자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당뇨약은 한번 먹기 시작하면 끊으라는 의사는 별로 없어요. 계속 드셔야 됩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되고, 이러한 이제 심각한 얘기를 시작하면요, 제가 10시간 해도 모자래요. 3박 4일 해도 모자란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심각성 알고 혈당 스파이크를 예방할 수 있는 몇 가지 솔루션을 드리고요. 당뇨에 대해 더 많은 얘기가 궁금하시다면요, 예전에 선루션 영상이나 우리가 이제 화요일에 방송되는 한 가닥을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한가닥 영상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사님, 그런데 혈당 스파이크 정확하게 뭘까요?
이제 스파이크는 갑자기 오른다는 거예요. 팍 튄다는 거예요. 스파이크. 그게 뭐냐니까 식사 후에 순간적으로 확 오르는 걸 말하는데요.
피 속의 이제 포도당은 식사 후에 천천히 이제 꾸준하게 높아져서 공복 상태가 될 때까지 서서히 낮아지는 게 정상이에요. 서서히 이렇게 없어지고 에너지를 써 있으니까 없어지잖아요. 당은 절대 필요합니다. 나쁜 게 아니에요. 혈당의 스파이크는요, 식사 후에 갑자기 오르는 거예요. 갑자기 올랐다가 순간적으로 확 또 떨어지는 걸 말하는데요. 이제 포도당 같은 경우는 식사 후에 서서히 꾸준하게 올랐다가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서서히 떨어져서 그 에너지가 쓰고 나면은 또 우리가 음식을 먹잖아요.
네.
그래 유지가 하는 건데, 공복 상태가 될 때까지 이제 낮아지기 좋은데 갑자기 확 올랐다가 확 떨어지면은 여러 가지 심각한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게 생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글쎄요, 어떻게 될까요?
식곤증이 오면서 그 다음에 이제 당이 없으니까
졸음이 또 기력도
기력도 없고 허기를 많이 느끼고 또 음식을 먹으라 그래요. 그래서 오히려 당이 떨어졌다가 느끼고 그러다 보면 갑자기 초콜릿이라든가 과자, 당도 높은 음식을 찾고 그 다음에 다시 혈당이 오르는, 이게 악순환 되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오기 때문에, 그래서 중요한 혈당 스파이크를 예방하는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갑자기 또 치솟고 네, 그러면은 혈당 스파이크를 예방하는 첫 번째 습관 뭐가 있을까요?
당도 정제 탄수화물은 자제하고 복합 탄수화물은 갑자기 오르질 않아요. 절대로.
천천히 오르나요?
그 천천히 오르면서 그걸 왜냐하면 미네랄도 있고 각종 비타민이라든가 이기 때문에 괜찮은데, 이제 정제 탄수화물을 적게 먹는 습관을 들이고, 먼저 빵, 떡, 면, 과자, 국수 이런 거 좀 자제하고요. 그렇게 좀 자제가 안 된 사람은 식단을 바꿔야 돼요. 단백질을 대신에 먹게 되면은 덜 먹게 돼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나이가 드신 분들은 단백질이라고 좋다 했고 저탄고지라 해가지고 동물성 단백질 나이가 든 사람 좋지가 않아요. 이제 젊은 사람들, 근력을 키우고 막 운동하는 사람들은 단백질이 좋지만 나이가 드신 분들은 반드시 식물성 단백질을 한 7대, 동물성은 3 정도, 3대 1 정도로 가는 게 좋고요.
같이 드셔야 되는군요. 네.
자, 당뇨에 안 좋을 것이라고 걱정을 해서 일반적으로 보면은 탄수화물을 극단적으로 안 먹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그런데 탄수화물은 죄가 없어요. 꼭 필요한 영양소예요. 어떤 탄수화물? 정제 탄수화물.
그것은 안 좋다.
거기 이제 밀가루라든가 이런 것이 안 좋은 것이지 복합 탄수화물을 반드시 먹어야 됩니다. 안 먹으면 힘을 못 써요.
인체에 꼭 필요한 영양소군요.
첫 번째 필요한 게 탄수화물이에요.
네.
그 다음 지방 단백질이에요. 그래서 이걸 습관을 꼭 갖고 계시고요. 좋은 탄수화물은 반드시 먹어야 됩니다. 그런데 나쁜 걸 먹게 되면 또 많이 먹게 되면 이게 이제 당으로 바뀌면서 영향을 주기 때문에 따라서 식물성 단백질과 함께 식사를 하게 되면 탄수화물의 과도한 흡수를 억제할 수가 있고 포만감이 와요. 그러면은 이제 아무래도 탄수화물을 적게 먹을 수밖에 없죠.
육류를 내지는 단백질은 먹게 되면 포만감이 있어요. 그래서 식사를 조절하는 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식사 습관을 꼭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순서를 좀 조절해 좋겠네요.
제일 중요하죠.
식이섬유 먼저 먹고 단백질 먹고 마지막에 복합탄수화물 먹으면
그렇죠, 그렇죠. 거꾸로 식사법, 그게 아주 좋은 당 예방, 당 스파이크를 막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게.
네, 그렇군요.
예.
그러면 두 번째 습관은 뭐가 있을까요, 박사님?
현대인들이 이걸 잘 못하는 환자들이 많아요. 규칙적인 식사를 못해요.
바쁘기도 하고 뭐 배가 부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유로 뭐 좀 그렇기도 한 것 같아요, 저도요.
이제 저는 환자를 보고 주위에 보다 보니까 끼니를 거르고 막 식사 시간을 지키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저녁을 좀 많이 몰아먹는 편이기도 하거든요.
왜? 뭐, 아침도 굶고, 뭐, 점심, 뭐 이런 있는데 그건 안 되고요. 끼니를 거른다거나 간격을 너무 넓게 길게 공복 상태를 두게 되면 혈당이 확 떨어져요. 혈당이 떨어지면 인체는 작동이 안 돼요. 특히 뇌가 정지가 되거든요. 제일 중요한 게 뇌잖아요. 혈당이 심하게 낮아져서 그 다음에 격한 허기를 느끼게 돼요. 막 허겁지겁. 저혈당이 되면 큰일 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막 간식을 찾거나 폭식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상하게 이상한 음식들을 많이 먹게 돼요. 그러니까 갑자기 또 확 올라오는 거예요. 정제탄수화물 먹게 되니까. 참 이런 거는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됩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좀 염려되시는 분들은 간헐적 식사법도 좀 안 좋겠네요, 박사님.
간헐적 식사는 일주일에 한두 번, 16시간에서 18시간 정도 뭐 저녁을 굶고 아침 굶으면은 점심 먹으면 되거든요. 일주일에 한두 번 하는 건 도움이 돼요. 그런 사람들 어떤 사람이냐면은 체중 좀 많이 나가고 과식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당이 높은 사람들은 도움이 될 수 있지만은 나이가 또 좀 들어가지고 디톡을 하기 위해서 하는 사람들은 있지만은 젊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정상 시간에 규칙적으로 좋은 균형된 음식을 먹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렇군요. 그럼 혹시 체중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도 좀 도움이 될까요? 혈당 스파이크 조절에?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체중은 모든 것을 다 담고 있어요. 그 사람의 건강 상태를. 여러 연구에 따르면요, 다른 거 보지 말고 체중만 딱 보면은 아, 그 사람은 건강하다 안 하다가 알 수가 있어요.
<laughs> 저는 어떠세요, 박사님?
아, 건강해요. 아주 건강합니다.
정말요?
예.
<laughs> 성공했습니다.
예. 이제 여러 연구에 또 따르면은 너무 과체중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대체로 보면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서 당 대사를 교란한다는 결과가 보고되고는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은 마지막으로는 어떤 습관을 좀 조심해야 될까요, 박사님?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요. 현대인들, 우리 조상들은 뭐 과체중이 거의 없었어요. 그 다음 당 대사도 잘 됐는데 섬유질이에요. 현대인들이 가장 부족한 게 섬유질인데 이걸 풍부하게 드시면 좋은데요. 섬유질은 당 흡수되는 속도를 낮추어요. 그 다음에 섬유질은 알다시피 포만감을 주면서 과식을 예방하거든요. 그래서 섬유질은 아셔야 되는 게 하루에 누구나가 권장량이 있어요.
20에서 한 25g 정도.
얼마나 될까요? 그럼 접시로 따지면.
그거는 이제 우리가 제일 먹는 김치 있잖아요.
네.
김치로 이야기하면은 한 접시에 따라 다른데 최소한 이렇게 소복한 한 접시 정도는 먹어줘야 됩니다. 하루에 아침이든 저녁 두 접시 먹으면 더 좋아요.
네.
또 잡곡 있잖아요. 식이섬유가 많은 게 잡곡밥에는 많아요. 그 잡곡밥에 나물 반찬, 우리는 나물을 좋아했거든요. 드신다 그러면은 다양한 영양소와 함께 풍부한 섬유질을 섭취하는 거기 때문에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래서 오늘의 선루션을 한마디로 정리하면요, 습관, 특히 식사 습관을 바꾸면요, 혈당의 평온을 재찾을 수 있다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선루션을 들어봤는데요. 한의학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와 건강 정보가 궁금하다면 댓글과 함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건강은 우리의 전부입니다. 정확한 건강 정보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꼭 만납시다.
만납시다.